어, 전화 왔네.
여보세요?
언니, 학교도 못 가는 동기들이랑 어떻게 지낼지 고민이에요.
아, 나도 처음에 많이 고민이 됐는데 나는 학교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많이 참여했던 것 같아. 그중 청출어람 글로벌 스터디에 참여했어. 이렇게 학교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세븐스타를 주는데 일 포인트당 팔백오십 원으로 환전해서 장학금으로 받을 수 있어.
나는 코로나가 안정되었을 때 호남대랑 연계되어 있는 공자 아카데미에서 대면 수업을 했는데 그때 중국 노래 부르기, 시낭송하기 등 여러 프로그램을 참여하면서 친해진 것 같아. 이렇게 우리 중국어학과는 공자 아카데미와 많은 프로그램을 진행하니까 이런 활동들에 참여하면 도움이 될 거야.
저희 수업은 어떻게 해요? 꿀팁 같은 건 있어요?
우리는 줌이랑 위벡스로 비대면 수업을 진행했는데 가끔 인터넷 문제로 수업에 부득이하게 참여하지 못했을 때가 있었어. 그럴 땐 당황하지 말고 개인적으로 교수님께 연락드리면 교수님께서도 출석 인정해주시니까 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.
아, 그리고 수업 진행 시 마이크를 교수님께서 껐다 켤 수 있으셔서 수업에 집중해서 교수님 질문에 바로 대답하는 게 좋아.
또 다른 꿀팁 알려주세요.
교재 주문 꿀팁? 이렇게 적어서 위 메일로 보내면 집으로 배송해줘. 또한 학교에 직접 가서 책을 보고 살 수도 있는데 서, 서점 위치는 학교 드롭탑 건물 일 층에 있으니까.
또 우리 중국어 학과에 투 플러스 투 복수하기라는 좋은 제도가 있잖아. 상해대를 가기 위해서는 최소한 에이치에스케이 사 급이 있어야 해.
아, 그리고 에이치에스케이 오 급, 육 급이 있으면 상해대학교에서 들어야 할 수업이 면제되니까 상해 가기 전에 준비하는 것도 좋아.
그리고 아까 말한 호남대학교와 연계되어 있는 공자 아카데미에서 본교 학생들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는데 원어민으로 수업이 진행되어서 더욱 도움이 되는 것 같아. 나도 실제로 두 달 수강하고 에이치에스케이 오 급을 취득을 했어.
마지막으로 우리도 코로나 시대에 학교 생활을 해봄으로써 어떤 심정인지 잘 아는데 무엇보다도 물어볼 곳이 없어서 힘들었던 것 같아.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학과 조교님이나 교수님들께 여쭤보거나 혹은 아래의 인스타로 연락 주면 최대한 도움을 줄게. 얼른 이 어려운 시기가 지나고 즐겁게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.
다들 마스크 잘 착용하고 손소독제 잘 쓰고 건강관리 잘 해서 다 같이 이겨내자. 화이팅!